안녕하십니까, 서귀포교회 성도 여러분. 2월 5일 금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찬송가 440장을 힘차게 찬양하시겠습니다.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 아니하면 나 겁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겁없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세상 친구 모두 나를 떠나도 주와 동행하면 외로움 없겠네. 가는 길이 위태하고 험해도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두운 그늘 나를 에워쌀 때에 주가 함께 계심 믿고 자려네. 죽은 후에 천국에서 태어나 예수 함께 길이 길이 살리라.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오늘 우리 함께 봉독하실 말씀은 마태복음 10장 16절에서 33절 말씀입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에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장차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오리라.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나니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집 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든 하물며 그 집 사람들이랴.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아멘. 우리가 아이를 키우다 보면 처음에 그 아이가 걷기 시작할 때 부모님들의 마음은 기쁜 마음도 있지만 걱정스러운 마음도 공존하게 됩니다. 왜 걱정이 됩니까? 혹여나 넘어져서 다치지는 않을까?
혹여나 다른 곳에 모서리 같은 데 부딪혀서 이쁜 얼굴에 이쁜 몸에 흉터가 지지는 않을까 하는 염려이겠지요. 오늘 예수님의 마음이 그러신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12명의 사도를 파송하시면서 세상에서 어떻게 처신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그 제자들이 세상에 나아갔을 때에 어떠한 일들이 일어날 것인지, 그리고 그 세상 속에서 어떠한 마음으로 복음을 전파해야 되는지, 그것에 대해서 오늘 말씀하여 주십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제자들에게만 하신 말씀이 아니고 이 세대를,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분명하게 적용되는 말씀이실 것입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세상에서 어떻게 처신해야 되는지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참 걱정되시고 염려되셨던 것 같습니다. 세상에 나가서 이제 제자들이 전도를 해야 하는데 잘할 수 있을까? 혹여나 세상에 먹히지는 않을까 등등의 염려이시겠지요. 꼭 이렇게 표현하십니다. 양이 이리 가운데에 들어가는 것과 같다. 이리는 양을 잡아먹는 동물이지요. 양은 스스로의 힘으로 그 이리를 이길 수 있는 동물이 아닙니다. 그래서 세상에 나아가는 제자들이 그 이리 가운데에 둘러싸여 있는 이리의 무리 가운데 들어가는 것과 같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그러한 가운데 예수님께서 그 양들이 그러면 그 이리 가운데에서 어떻게 이겨야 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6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라고 말입니다. 여기서 지혜롭다, 헬라어로 프로니모스, 이 단어는 어떠한 의미냐면 사리 분별이 밝다라는 의미입니다. 즉 뱀같이 지혜롭다라는 것은 분별력 있게 행동을 하라라는 말씀이시죠. 그런데 우리가 이 뱀이라고 생각을 하면 성경의 어떠한 부분에서 나오는 것을 많이 생각하십니까? 아담과 하와를 유혹했던 뱀의 이야기를 생각하게 되어 있지요. 그런데 아담과 하와를 유혹한 그 뱀, 그 뱀에게 있어서 그 분별력은 여기서 사용하신 분별력과는 다릅니다. 어떻게 다르냐? 아담과 하와를 꾀어낸 그 뱀의 분별력은 하나님을 불순종하게 하는 분별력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 뱀같이 지혜로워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분별력을 가져라 라는 말씀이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진리를 전파할 수 있는 지혜로운 분별력을 가져라 라는 것이지요.
실제로 예수님은 그 본이 되어주셨습니다. 요한복음 8장에 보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간음한 여자를 데리고 왔습니다. 난감한 상황이 되어버린 것이지요. 모세의 율법대로 이 여인을 돌로 쳐서 죽일 것인가? 아니면 그냥 용서해야 하는가? 지금 예수님은 그것을 결정해야 되는 중요한 기로에 서 계셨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8장 7절 말씀에 너희 중에 죄 없는 이가 먼저 돌로 치라. 뱀같이 지혜롭게 분별력 있게 말씀하신 것이지요. 뱀같이 지혜롭게 그 상황을 넘어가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비둘기처럼 순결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이 순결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순결하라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악이 없고 죄가 없고 더러움이 없는 분이셨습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앞에 죄가 없이 순결하신 분이셨고 뱀같이 지혜로운 모습을 제자들에게 미리 한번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여주신 건 내가 그렇게 하니 너희도 그렇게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게 세상 속에서 살아가라라고 우리에게도 말씀하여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너희가 이제 세상에 나아가면 어떤 일이 이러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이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17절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고 회당에서 채찍질을 하게 될 것이다. 여기서 말하는 공회는 무엇이냐면 기본적으로 산헤드린 공회를 이야기합니다. 로마가 종교적 그리고 사법적 사안에 대해서 심판권을 준 곳이 어디였냐면 바로 이 산헤드린 공회였습니다. 그리고 회당을 무엇이냐면 회당에서 채찍질을 받게 된다 하셨는데 그 회당은 어디 있냐면 유대인들의 예배당이었습니다. 불순종과 무질서에 대한 심판에 대한 권한이 있는 곳이 바로 이 회당이었습니다. 유대인들 안에 그러한 회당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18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총독과 임금들에게 끌려간다 하십니다. 총독은 누구냐면 로마 제국에서 소란이 일어나는 그 지역에 총독이 파송이 되어서 그 사법 질서를 세우기 위해서 로마 제국에서 직접 파견한 사람이 바로 이 총독이었습니다.
그리고 임금은 누굽니까? 로마의 왕이죠. 그 임금의 그 총독 앞에 끌려가게 된다는 거죠. 즉 예수님께서 너희가 세상에 나아가면 이러한 일을, 이러한 피해를 받게 될 것이다. 이러한 박해를 받게 될 것이다. 이 말은 무엇이냐면 유대인들이, 너희들의 동족인 유대인들이 너희들을 이방인 총독과 임금 앞에 넘겨주게 될 거다라는 거예요. 유대인들에게는 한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자기 자신들, 그 유대인들 안에서는 굉장히 강한 결속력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결속력이 있는 이 유대인들이 자신과 동일한 그 유대인들을, 그리스도인인 유대인들을 이방인들에게 넘겨버린다라는 사실이죠. 그렇게 신앙으로 인해서 박해받고 박해받는 일이 일어나게 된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끝까지 견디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세상 속에 나아가서 그것에 대해서 끝까지 견뎌야 하는데 그냥 무작정 견디는 것이 아니고 내가 너희들을 도와줄 무엇인가를 보내줄 것이다. 그게 무엇입니까? 바로 성령님입니다. 19절 말씀입니다. 19절, 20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너희가 그들에게 총독과 임금에게 넘겨졌을 때에 너희 자신이 생각해서 말하려고 하지 말아라. 너희에게 할 말을 생각나게 하실 분이 계신데 그게 누구냐? 바로 성령님. 성령님께서 너희를 도와주실 것이다라는 겁니다. 성령님께서 너희들을 도와주셔서 그들 앞에서 당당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너희들이 세상 속에서 그러한 박해를 받을 때에 너희들이 그 세상의 박해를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실 분이 누구다? 성령님께서 너희들을, 여러분들을, 우리들을 도와주신다 하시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말고 미련하게 참고 있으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도움 주실 분을 기다리고 너희의 생각과 너희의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인도하여 주시는 대로 따라가라라는 것이죠. 구원의 소망을 갖고 참고 기다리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렇게 참고 기다리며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복음을 계속적으로 전파하십니다. 어떤 마음을 가지고 전파를 해야 하는가? 세상 속에서 너희들이 박해를 받을지라도, 그 세상이 너희를 박해할지라도 너희는 그 세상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두려워하며 이 세상의 복음을 전파하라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여 주십니다.
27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고 너희의 집 위에서 성령님께서 말씀하여 주시는 그 말씀을, 귓속말로 들려주시는 그 복음을 집 위에서 담대하게 전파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십니다. 28절 말씀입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세상입니다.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라는 것이죠. 하나님만이 우리가 진정으로 두려워해야 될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에 나아가 복음을 전파하는 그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세상에 너희들이 박해를 할 거야. 세상이 너희들을 힘들게 할 거야. 그러한 상황 가운데 너희들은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게 살아야 한다. 그 박해가 올지라도 끝까지 견뎌. 내가 도움 줄 수 있는 성령님을 보내줄 거야. 그 성령님이 너희의 귓속말로 말씀하시는 것을 잘 듣고 너희의 집 위에서 전파하면 된다. 너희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야. 세상 속에 살아갈 때에 양들은 이리의 무리 안에서 자신의 힘으로 벗어날 수 없어. 양이 이리의 무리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건 목자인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것뿐이야. 잘 해봐. 힘내. 할 수 있어. 지금 오늘 본문 말씀에 예수님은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는 우리 서귀포교회 성도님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힘내. 성령님이 너희를 인도하여 주실 거야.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해야 돼. 우리 오늘도 한번 같이 잘 살아보자. 나를 따라오면 돼. 나만 따라오면 돼. 의심하지 마. 믿음 가지고 나만 따라오면 내가 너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여 줄 거야. 이 말씀을 믿으며 이 하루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만물 주님 기다리네. 나무들은 기뻐 수평치리. 산들도 주님 앞에 굽혀 절하며 메마른 땅 위에 꽃은 피리 주가 진실로 속히 오리니 주님 오심을 만물이 보리라. 주가 진실로 속히 오리니 주님 오심을 만물이 보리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가 진실로 속히 오리니 주님의 길을 예비하리라. 주가 진실로 속히 오리니 주님의 길을 예비하리라. 온 세상 모든 나라 주님 기다리네. 열방은 그 발 아래 엎드려 예수 그리스도 하늘의 주님 모두 소리.